여러분, 오늘 정말 놀라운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70대 할머니가 파쿠르를 한다고요? 네, 맞습니다. 상상도 못할 일이지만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파쿠르는 도심 속 장애물을 넘나드는 익스트림 스포츠잖아요. 젊은 사람들만 하는 거 아니냐고요? 천만에요. 70대 할머니의 파쿠르 도전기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줄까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흔한 표현으로 치부하기엔 너무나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균형 감각, 순발력, 그리고 엄청난 정신력까지 요구되는 파쿠르를 70대 할머니가 어떻게 시작하게 되었을까요? 혹시 젊은 시절 숨겨둔 재능이 있었던 걸까요? 아니면 새로운 도전을 통해 삶의 활력을 되찾고 싶었던 걸까요? 수많은 시행착오와 끊임없는 연습 끝에 할머니는 마침내 파쿠르 기술들을 하나씩 습득해 나갑니다. 처음에는 작은 장애물도 버거워했지만 포기하지 않는 열정으로 결국에는 놀라운 기술들을 선보이게 됩니다. 할머니의 파쿠르 도전은 우리에게 용기와 희망을 줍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무엇이든 도전할 수 있다는 것을 몸소 보여주기 때문이죠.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는 것, 오랫동안 꿈꿔왔던 일에 도전하는 것, 우리 모두에게 용기를 북돋아줍니다. 물론 파쿠르는 부상의 위험이 따르는 스포츠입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훈련합니다. 건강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즐겁게 파쿠르를 즐기는 모습은 더욱 인상적입니다. 70대 할머니의 파쿠르 도전기는 단순히 스포츠를 넘어 삶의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도전하는 즐거움, 나이를 잊게 하는 열정, 그리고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모습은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자, 이제 이 놀라운 할머니의 파쿠르 영상을 함께 감상해 볼까요? 영상을 보면서 여러분도 가슴 벅찬 감동과 함께 새로운 도전을 꿈꿔보세요.